잠시 후 양화대교 북단에서 강변북로 방면 오른쪽 25km로 진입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제 새로운 앨범의 뮤직비디오 촬영을 가고 있습니다. 현장은 스포일러가 안 되는 관계로 지금 이렇게나마 근황 토크, 근황을 알리고 있어요. Hi everyone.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I'm going to the shooting location for the next album. Oh, I'm going to the shooting location for the next music video. Oh. 어? 뭐야, 라이브 되는 건가? 응? 지금 라이브가 되고 있는 건가요? 방금 전화 와가지고 라이브가 끊겼었어요. 오늘 방금 전화하느라고 라이브가 끊겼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지금 저희 분노의 질주.
더 이상 안 나가.
안전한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 차 왜 이래? 무서워.
저희는 지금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으로 가고 있고요.
무서워.
일단은 언제 발매될진 말을 할 수 없지만, 오, 라드 형, Hi.
저희 crew끼리 뮤직비디오를 찍고요.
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번에는 꽤나 규모가 큰 뮤직비디오라 너무 불안해서 잠을 한숨도 못 잤고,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 새벽에 다들 안 자고 있네요. 우와! 이번에는 싱글 단위로 발매를 하려고 해요. 싱글 단위로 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앨범을 풀 예정입니다. 맞아요. 오늘 불토라서 진짜 불토라 여행 가는 마음으로 촬영을 하자. 지금 그렇게 합리화를 하고 있어요.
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Thank you, Sion.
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Oh, I'm preparing my new album, and I cannot tell you guys when it's out. It's a secret. 얼굴을 너무 안 보이는 게 아직 해가 안 떴어요.
약 1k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지금 나오는 노래는 프랭크 오션의 피라미드라는 노래입니다.
약 1km 앞에서 서울시
Thank you for all of your support.
어?
Hola.
Sorry.
촬영장까지 약 1시간.
약 500m 앞에서 서울시
새벽이라 덜 걸린다는 장점.
잠시 후 서울시 한남동
뮤직비디오 감독 Chet Black. The Christmas album is gone. 콘서트요? 그 5월 21일 날 뭐였지? 그 난지한강공원에서 공연하는 게 있는데 그때 오시는 분이 있다면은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뭐 떴는데 그 제가 그 공연이 뭐였는지 까먹어서.
약 600m 앞 한남대로 양평 한남대로
오, Hola te amo.
이어서 110m 앞
이게 보이죠? 붉은색
이어서 110m 앞
머리. 이번 스포일러 힌트를 주면은 머리, 어린이날. 이번에 그 공연에서는 그때 불렀던 거랑 비슷한데 이제 곧 발매될 싱글을 미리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
곧 나올 싱글 Falling from the Sky 라는 노래를 거기서 할 거예요.
약 300m 앞 회전 2번에서 양산역 방면 좌측 2번 방면 좌회전입니다. 좌측 2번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Te amo. 동심 맞아요.
약 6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잔잔하면서 분위기로 가는 그런 노래거든요. 그거를 선공개로 풀 건데 선공개 싱글을 여러 개를 내다가 이쯤 됐다 싶으면 앨범을 내려고요. 그래서 앨범이 생각보다 장기 프로젝트가 될 예정입니다. 오늘 everyone have a great night and see you again soon.
저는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 이태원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형, 여기 이태원 근처죠?
이제 한남동.
한남동 가보겠습니다. 새로운 new 앨범 프로젝트를 위해. Good night, everyone. Goodbye.